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에 처음으로 출시가 된 차량을 보러 바로 청담동까지 왔습니다. 제 뒤에 바로 힌트가 있죠. 바로 해외 시장에서는 작년에 출시가 되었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십일월 이십일에 출시가 된 캐딜락의 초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신형 에스컬레이드 리뷰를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큐는 도대체 한국 시장에 언제 출시가 되는 것이냐라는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드디어 내연기관이 먼저 출시가 된 다음에 몇 달 있다가 전동화 powertrain을 가지고 있는 아이큐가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최고 trim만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해외 같은 경우는 럭셔리 trim이 있고 그 중에서도 trim이 또 네 가지로 세분화되어 있는데요. 한국 시장은 에스컬레이드 내연기관처럼 최고 trim만 출시가 되어 있어서 무려 가격은 이억 칠천칠백만 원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정 수량으로 수입이 되기 때문에 정말 발빠르신 분들만 구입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캐딜락의 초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선 출시가 되었었던 신형 에스컬레이드하고 비교했을 때 캐딜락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IQ, 그러니까 캐딜락에서 전동화 powertrain을 아이큐라고 부르거든요. 그 아이큐의 아이덴티티를 가져가면서도 플래그십다운 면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외장 컬러는 총 여섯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 또한 해외 시장에는 럭셔리 trim이 있지만 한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high glossy가 좀 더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스포츠 trim 단일로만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플래그십 차량들은 크롬 라인이 있는 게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졌었는데요. 한국 시장에는 고를 수 없다는 거는 살짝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전면부에 엄청나게 거대한 캐딜락의 엠블럼과 함께 이게, 이게 지금은 주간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야간에 봤을 때는 lighting이 들어옵니다. 스포츠 trim 같은 경우는 점선 방식의 choreographic lighting이 들어오면서 야간에 봤을 때 에스컬레이드의 포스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 오늘은 야간에서는 볼 수가 없어서 아쉬운데 어, 저기 약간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쇼룸이라 가지고 살짝의 실내 같아 보이지만 지금 혹시 보이실까요? 요 점선 형태의 choreography lighting이 요 좌우 쪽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우, 되게 예쁜데요? 특히 이게 블랙 body와 어우러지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고 좀 더 강조가 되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이런 플래그십들은 블랙 body가 짱이에요. 선 출시가 되었었던 내연기관 에스컬레이드와 비교했을 때 라이트 방식부터 아예 다릅니다. 캐딜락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IQ 라인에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요게 또 이제 welcome light가 있거든요. welcome light를 했을 때는 순차 점등식으로 픽셀 lighting이 쫘라락 들어오면서 정말 예쁘다고 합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와 crush pad에도 dark chrome과 함께 블랙 high glossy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라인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컬레이드 IQ 같은 경우는 내연기관과 비교했을 때 플랫폼이 완전 다른 게 적용이 됩니다. 지엠의 최신 전기차 플랫폼인 비티아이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앞쪽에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약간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버튼을 세게 눌러야 돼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프렁크가 개폐가 됩니다. 무려 공간은 삼백사십오 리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웬만한 소형 에스유브이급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앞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반적인 전동화로 만들어진 전기차들은 프렁크가 있는데 그게 쉐입이 좀 아래쪽에 져 있는 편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일단 최저 지상고부터 해가지고 높이가 진짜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짐을 넣고 싣기에는 살짝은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닫을 수가 있습니다. 야, 장난이 아니다. 자, 그리고 에스컬레이드 IQ의 측면부로 왔습니다. 전장은 무려 오천육백구십칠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고요. 전폭도 웬만한 트럭에 뺨치는 수준인 이천삼백팔십구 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런 서울, 특히 강남에서 <laughs> 주차를 하려면은 굉장히 어려움이 따르는 크기긴 하지만 일단 도로에서 탔을 때는 엄청난 포스감을 느낄 수 있는 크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신형 에스컬레이드를 리뷰했을 때, 아, 얘는 진짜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주차할 때 스트레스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려 아이큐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내연기관보다 삼백 밀리미터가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더 커요, 얘는. 그래서 음, 한국 시장에 이 아이큐를 타고 다닌다면은 인증을 받은, 그러니까 재력도 인증을 <laughs> 받았지만 운전 실력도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휠 같은 경우는 이게 이십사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에는 현재 이천이십육 년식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한국 시장도 아무래도 이십육 년식이 들어왔는데요. 이게 기본 인치수가 이십사 인치 있는데 이게 너무 크다라는 말이 많아서 이십이 인치도 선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 휠 같은 경우는 이십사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타이어 스펙도 미쳤다. 이칠오에 오공입니다. 이칠오. 야, 이게 광폭 타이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가 오이 타이어로 껴져 있습니다. 일단 휠에 있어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laughs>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사이드 reflector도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차량은 air ride 서스펜션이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은 일반적인 현가장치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다른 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극강의 승차감을 만들어준다라고 합니다. 휀다 가니쉬 쪽에서도 이렇게 캐딜락의 엠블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강조를 해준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스컬레이드 후면부로 왔는데요. 충전구는 후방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전석 후방 쪽에 오면은 이렇게 전동식으로 개폐가 되는 충전 포트가 들어갑니다.
배터리는 무려 이백오 킬로와트가 들어가면서 한국 인증 주행 가능 거리는 칠백삼십구 킬로미터를 인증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는 해외와 비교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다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또한 사백 볼트 아니에요. 팔백 볼트 충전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십 분 정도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급속 충전기를 물려놨을 때 백육십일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깐 충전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기본 주행 가능 거리 자체가 칠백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그런 긴급한 상황들은 많이 발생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전구를 닫을 때도 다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전동식으로 고급스럽게 닫힙니다. 자, 현재 제가 비상등을 점등해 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미국에서 생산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비상등을 켰을 때 노란 등이 아니고 이렇게 빨간 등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들어오는 면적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시인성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덩치가 큰 차량들은 후륜 조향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도 후륜 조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최대 십 도까지 각도가 들어가면서 저속에서는 전륜과 후륜이 반대로 들어가고요. 고속에서는 전륜과 후륜이 동일한 방향으로 가면서 회전 반경을 줄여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는 동일한 차체에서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을 때랑 아닐 때랑 반경이 무려 십이 미터 정도가 차이가 난다고 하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휠베이스가 길고 전장이 긴 차량들은 후륜 조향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쉽게도 시승 행사가 아니라서 요 아이큐의 성능을 느껴보진 못해서 살짝은 아쉽네요. <laughs> 아쉽습니다. 아, C필러 떨어지는 라인도 진짜 예쁩니다. 그러니까 얘가 name만 에스컬레이드를 가져가는 거지 내연기관하고 비교했을 때 플랫폼도 아예 다른 게 들어가 있고 디자인의 디테일들을 보면은 사실 내연기관 에스컬레이드하고는 다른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직선형의 디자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아이큐는 전동화 차량이기 때문에 공기 저항 계수가 좋아지도록 공기 역학적 설계가 곳곳에 들어가 있다는 게 내연기관하고의 차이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C필러 쪽도 그렇고 트렁크 lid 쪽 떨어지는 부분들도 굉장히 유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근데 진짜 얘는 손세차하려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핸즈프리도 지원이 되지만 이렇게 엠블럼, 캐딜락 엠블럼을 꾹 누르면 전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지금은 삼 열까지 다 세워져 있는 상태이고요. 기본 적재 용량은 육백칠십 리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전고가 굉장히 높고 최저 지상고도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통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lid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거든요. 근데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별도로 이 후면부에 그러한 레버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짐을 싣고 내렸을 때 이 높이가 진짜 높거든요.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럴 때에는 프렁크를 이용할 수 있지만 프렁크도 배터리와 플랫폼 때문에 굉장히 높습니다, 높이가.
아, 얘는 도대체 누가 타는 <laughs> 선택받은 자들만 탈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느껴지네요. 자, 드디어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 IQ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촬영을 위해서 힐을 안 신었거든요. 일반 운동화를 신었는데 야, 진짜 루프가 안 보여요. 진짜 덩치면에 있어서는 플래그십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는 이게 자동문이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안쪽에 오, <laughs> 도어 캐치 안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니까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근데 진짜 차가 높아서 그런지 요 지금 사이드 스커트가 있거든요. 이 사이드 스텝이 없으면은 웬만한 분들은 승하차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드디어 아이큐를 탑승을 으악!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넓어. 대박. 이게 지금 칠 인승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시트는 어떤 분이 이제 폴딩을 해놓으셨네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 시장에 새롭게 출시된 에스컬레이드 IQ 같은 경우는 지엠그룹에서 최초로 슈퍼크루즈가 도입이 된 차량입니다. 슈퍼크루즈 같은 경우는 약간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느낌으로 자율주행이 가능한 옵션인데요. 기존에는 미국에서만 실행이 되었었다면 이제는 한국에도 슈퍼크루즈가 도입이 됐다는 게 가장 핫한 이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제가 방금 탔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을 조절하려고 그랬는데 요 엉덩이 시트에 있는 줄 알았거든요. 시트 포지션을 조절하는 게. 근데 도어 트림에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와, 이게 열선, 통풍, 열선도 이게 엉덩이만 할 것인지 등만 할 것인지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런 차는 이게 지금 한국 돈으로 무려 이억 칠천칠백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차가 사실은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큰 차량들을 full size 에스유브이라고 부르는데 얘는 풀 사이즈를 넘어서서 extended full size 에스유브이입니다. 한국 시장에는 이런 포지션이 없고요. 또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에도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를 대적할 만한 차가 없습니다. 그만큼 약간 사기 캐릭터에 가까운 차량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제가 시동 버튼을 찾지를 못했어요. 이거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홍시 최초로 시동 버튼을 못 찾았습니다. 근데 진짜 웃겨요. 제가 약간 발렛 기사가 됐다라고 생각하면은 아니 시동 버튼을 못 찾아가지고 차를 킬 수가 없거든요. 디지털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근데 너무하다. 이게 차가 지금 이억 칠천짜리인데 디지털 키는 기존 캐딜락 차량하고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재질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에요. 열고 닫기랑 트렁크랑 프렁크 열리는 그런 버튼 정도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다른 기능들은 없습니다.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굉장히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시동 같은 경우도 별도로 버튼이 존재하지 않고 그냥 브레이크를 밟고 차 문을 닫게 되면은 알아서 시동이 걸리는 형태입니다. 일단 한국 시장에 올해 새롭게 출시된 에스컬레이드 신형도 지금 보시는 아이큐처럼 오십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아이큐도 이렇게 오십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됩니다. 다만 요거는 내연기관 에스컬레이드가 원조가 아니고 아이큐가 원조예요. 얘가 먼저 이게 탑재가 된 이후에 내연기관에도 오십오 인치가 탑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굉장히 큰 full size를 넘어선 extended full size 차량이기 때문에 이 터치 화면이 잘 손에 안 갑니다. 그래서 이 센터 쪽에 보면은 컨트롤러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뭐 무드 조명이라든지 다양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My Mode, 투어, 스포츠, 눈길, 견인이 됩니다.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진짜 대단한 게 견인을 무려 삼천육백이십팔 킬로미터까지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는 출력이 칠백 마력대가 넘는 고출력 차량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y Mode로 들어가게 되면은 스티어링 휠부터 서스펜션이라든지 구동력, 아, 이 가상 엔진 사운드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무드 조명도 되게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이, 아, 이게 투톤이 아닌 쓰리톤인가 봐요. 헉! 뭐야? 에테르? 지금 요거로 바꿔놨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이게 야간이 아니라서 ambient light가 안 들어옵니다. 아, 요거는 살짝 아쉽네요. 요거를 한번 auto light로? Auto light <laughs> 보통 여기 있는데? 하, 기능이 너무 많으면 이게 문제입니다. 기능을 다 쓸 수가 없고 뭐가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고 기능이 있어도 사실 다 쓸 수가 없어요. 너무 많습니다. 기능이. 기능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시동 버튼인가 하고 착각했었던 게 바로 이게 견인 모드 레버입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아, 트레일러 브레이크라고 이렇게 클러스터에 뜹니다. 아, 그래서 모드를 이렇게 숫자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디테일하다. 그리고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공조 시스템은 아래쪽에 십일 인치 통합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공조뿐만이 아니라 시트 열선, 통풍, 뒷좌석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뒷좌석도 열선을 총 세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프리미엄 하이엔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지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강도? 지압. 오!
주무르기. 강도는 삼 단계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현재 오, 지금 마사지 시트를 실행을 시켜놓은 상태인데요. 와, 이 side bolster가 되게 많아요. 제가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을 그래도 꽤 많이 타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 이거는 되게 다른데 되게 세밀한 부분까지 조절을 해서 사람을 꾹꾹 이렇게 스트레칭을 시켜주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laughs> 너무 좋아. 그리고 마사지 강도를 가장 크게 해놓더라도 전기 모터 소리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통합 컨트롤러에서 공조 시스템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한 번에 모아놓은 패널이 있는데요. 충전 포트 도어부터 뭐 arrival 뭐 너무 많은데? 후륜 스티어링, 하, 후륜, 이게 후륜 조향이 있거든요. 후륜 조향을 쓸 수도 있지만 끌 수도 있나 봅니다. 기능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죠. 이외에도 센터 쪽에 뭔가 냉장고 버튼 같아 보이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누르니까 반짝반짝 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전동으로 뭐가 나오는데 저는 이게 처음에 냉장고 기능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적외선 살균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콘솔인 것 같습니다. 공간 자체가 엄청 넓은 건 아닌데 핸드폰이라든지 지갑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닫을 땐 다시 아, 아, 닫는 거는 이렇게 셀프로 손으로 닫으면 됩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칠십칠 퍼센트가 차 있고 그랬을 때 주행 가능 거리는 오백칠십육 킬로미터라고 나옵니다. 야, 이 아이큐가 진짜 대단한 게 한국 인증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칠백삼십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에스컬레이드 IQ 같은 경우는 칠백 킬로미터가 넘게 주행이 가능한 전기차였었는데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전기차 주행거리를 테스트할 때 조금 가혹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동일한 차량이긴 하지만 더블유티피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육백 킬로미터 갈 수 있는데 한국 시장은 막 사백오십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한국 인증 주행 가능 거리가 칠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사실 요렇게까지 멀리 갈 수 있는 전기차가 또 있었나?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무려 이백오 킬로와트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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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 대용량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진짜 얘는 사기 캐릭터예요. 배터리를 이백오 킬로와트나 넣어놔가지고 무게가 되게 무겁습니다. 공차 중량이 사 톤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차량의 성능이라든지 전비라든지 주행하는 거리가 떨어질 수 있는데 그거를 그냥 배터리로 물량 싸움을 한 겁니다. 배터리를 그냥 계속 넣어, 계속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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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해가지고 <laughs> 주행 가는 거리가 무려 칠백삼십구 킬로미터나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열리는 썬루프 형태의 개념은 아니고 보통 이 슬라이드 커버를 닫을 수 있는 게 이 룸램프 쪽에 있거든요. 근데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럼 어떻게 조절한다는 것인가? <laughs> 일반적인 상식적으로 들어가 있는 위치의 버튼들이 없습니다. 좀 찾아야 돼요, 얘는. 뭐 아무튼 얘 커버도 닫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안 그래도 넓은 차지만 개방감도 굉장히 쾌적한 차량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내연기관 에스컬레이드도 그랬지만 이게 에이케이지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스피커가 무려 서른여덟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버전 같은 경우는 이제 long body가 있는데 걔는 아마 사십 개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음악들을 아주 입체적으로 들을 수 있고 헤드레스트에서도 음향이 나옵니다. 보통 이러한 옵션을 넣는 차들은 많지는 않죠. 이외에도 전폭이 무려 이천삼백팔십구 미터가 되는 만큼 armrest도 엄청나게 큽니다. 거의 뭐 사람 하나가 앉아도 될 정도의 엄청 큰 armrest를 가지고 있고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와, 그리고 충전 포트가 요게 시거잭도 있기는 하지만 C타입 충전 포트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와, 충전도 장난이 아닌데? 그리고 앞쪽엔 또 무선 충전 패드가 또 따로 있습니다. 컵홀더는 약간 조수석 쪽에 가깝게 있어요. 그래서 운전자가 운전 중에 컵홀더에 손을 딱 뻗으려면은 좀 깊게 이렇게 뻗어야 됩니다. 뭔가 이 중앙 쪽에 배치를 해놨으면은 사용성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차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콘솔 박스는 이건 또 어떻게 여는 거지? 이 패널에서 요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공간은 다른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노멀한 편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차량의 도난 사고가 많지는 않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진짜 자칫하다가는 유리창 다 깨부수고 막 차량 도난당하거든요. 그리고 경찰에 신고를 하더라도 차량을 찾을 수가 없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고급차들은 더 그런 타깃이 노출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귀중품 같은 것들은 저런 곳에 보관을 하고 락 버튼 같은 게 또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laughs> 도어를 열 때에도 지금 뒤에 차 안 오거든요. 레버를 살짝 열으면 <laughs> 도어가 진짜 깊이까지 열립니다. 뭔가 승하차를 위해서는 편안하긴 하지만 한국은 이제 도로도 좁고 주차장도 되게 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깊게 열리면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자동문 탑재가 되어 있고 이 열도 마찬가지로 자동문 이렇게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와, 근데 진짜 승하차는 딱 뭔가 내가 귀빈이 되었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각도로 어서 오세요 이렇게 <laughs> 오픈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 들어가면은 탑승은 솔직히 말해서 어렵진 않아요. 닫을 때도 다시 이렇게 하면은 전동으로 하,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세밀하고 부드럽게 도어가 닫힙니다. 아, 근데 이게 아쉬운 점이 일 열에 사람이 있어야지 시동이 계속 유지가 되나 봐요. 제가 내리니까 시동이 꺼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마 옵션일 것 같기는 한데 이 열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킬 수 있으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일 열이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시동이 안 켜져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이 있는 부위에도 십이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를 놔둬서 여기서도 공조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래쪽에는 충전 포트가 무려 네 개나 들어가 있고 이백이십 볼트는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제 옆좌석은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폴딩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누르면 되나? 아, 이건 아니네요. 열 때는 다시 이렇게 자동으로 안 되나 봅니다. <laughs> 어, 약간 시트가 많이 무거운데? 그래서 시트 조절부 같은 경우는 이 열은 이렇게 안쪽에 레, 어머머머, 레버 방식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 열은 전동식인 것 같으면서도 약간의 수동식을 곁들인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머머, 어머머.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제가 이 열에 앉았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의 전동인데 약간의 수동이에요. 레버를 딱 눌러야지. 어머머머. 너무 과격한데요, 이거? 너무 과격합니다. 그리고 시트는 개인적으로 이 열보다는 일 열이 조금 더 편안합니다. 왜냐면 일 열 시트는 이렇게 두껍잖아요. 그리고 가죽부터 해가지고 쿠션의 이런 푹신함이 다른데 이 열은 살짝 슬림합니다. 시트가. 그쵸? 살짝 슬림하기도 하고 퀼팅 파이핑부터 해가지고 약간 일 열하고의 차별화를 뒀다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일 열이 개인적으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에스컬레이드 IQ 같은 경우는 휠베이스가 거의 삼 점 오 미터에 달합니다. 그러면은 얘는 의전용으로도 사용을 많이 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느껴지는데 일 열보다는 이 열이 조금 더 옵션 면에서도 그렇고 고급스러움에 있어서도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요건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현재는 삼 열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폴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폴딩을 다시 풀려면은 아, 저 트렁크 뒤쪽에 버튼이 있네요. 저 버튼을 통해서 폴딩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버튼, 어, 이거 무슨 버튼 있거든요, 혹시? 보이세요? 이거 무슨 버튼일까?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어. <laughs> 이거 승하차 버튼이었어요. 그러니까 삼 열로 가려면은 지금 삼 열에는 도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열 도어에서 사람이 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제가 타고 있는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 버튼이었습니다. 근데 얘는 사람이 있건 말건 막 작동을 하네요. 어, 좀, 좀만 뒤로 가줄래? 되게 부담스럽다. <laughs> 어, 좀만 뒤로 가줘. 어, 더 오는데? 어깨를? 오늘 제가 촬영을 혼자 와가지고 약간의 고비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삼 열과 이 열을 최대치로 폴딩을 했을 때는 무려 적재 공간이 삼천삼백칠십사 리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솔직히 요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상용차를 제외하면 승용 중에서는 없습니다. 그 정도로 공간에 있어서는 정말 엄청난 차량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삼 열 시트를 폴딩할 때에는 요 트렁크에서 할 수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 뭐지? 이거는 곱하기 이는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건가? 약간 겁나요. 눌렀어. 어, 어머머머, 어머, 저기 다시 올라가는 것도 되나? 어머머머, 저거 뭐야? 아, 저렇게 하면은 삼 열, 아, 근데 다시 돌아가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돌아가려면은 다시 제가 가야 되나 봅니다. 삼 열 시트는 요런 식으로 이렇게 트렁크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다시 폴딩을 할 수 있는데, 아, 이 열 시트가 너무 뒤로 와가지고 어. <laughs> 너무 근데 전동 모터가 과격한 것 같아요, 살짝. 이렇게 삼 열 시트를 다시 오픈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전력 시스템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변환기 어댑터를 가지고 계시다면은 이렇게 전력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이거 도어 때문에 <laughs> 아니 제가 버튼을 두 번을 눌렀더니 이 열 시트가 요렇게까지 폴딩이 됩니다. 이러면은 삼 열 시트를 들어가기에는 나쁘지 않은 공간이 들지만 요거를 다시 원위치를 시키려면은, 야, 이거 되게 무거워. 와. 야, 이거 혼자 하려면은 되게 힘들다. 제가 지금 카메라까지 켜고 하느냐고 <laughs> 너무 힘이 듭니다. 아, 예. 자, 이렇게 캐딜락의 최초의 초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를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주행 가능 거리부터 또 얘가 공차 중량이 사 톤이 넘고 또 초대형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운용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 혹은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부분들이 많긴 하겠지만 이 차량을 소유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아마 시승 행사가 진행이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랬을 때는 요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에 들어가 있는 에어 서스펜션부터 해가지고 후륜 조향까지 다양한 기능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